제스퍼 shake. 예!
낱말 찾기 놀이 해보자. 준비됐니?
응.
어하.
여기다 넣어. 슉 눌러야지. 예, 잘했다. 또 여기 넣어볼까? 엄마한테 먹여주세요. 네, 먹여주세요. 네, 여기다 넣어주세요. 엄마 말고. <laughs> 여기다 넣어. 그렇지. 앵앵앵앵. 다시 넣어주세요. 예, 넣어, 넣어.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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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잘했어. 슉. 아이, 잘했어. 잘했어. 아니라라라라. 이거 봐. Can you feed me? 나 먹여줄래? 나 이거 먹여줄래? 옳지. 여기 눌러. 여기 눌러야 돼. 아빠 보여줄게. 여기 있지. 뚝뚝뚝 이거를 슉. 이거 넣어야 돼. 손가락으로. 똑똑똑 누구세요? 똑똑똑 했더니 누구야? 여기 열어볼까? 이렇게 열어볼 수 있어, 엘리야. 봐봐. 엘리가 열어볼까? 슉 이렇게 열어봐. 옳지. 찍찍찍찍찍찍. 안녕. 나는 쥐야. 쥐가 왔어요. 쥐를 초대했네. 만나서 반가워, 쥐야. 만나서 반가워. 해. 또 열어봐. 여기 열어볼까? 어떻게 해? 이렇게. 이렇게 열면 돼. 자, 짜자잔. 옳지. 잘했어요. 똑똑똑 누구세요? 안녕. 똑똑똑똑 했더니 쥐가 이렇게 딱 나타났지. 생일 축하해, 친구야. 만나서 반가워. 오, 맞아. 어야. 됐다. <laughs> 여기 이쁜이가 왔지? 딱딱딱. 또 누가? 내려와. 슉. 슉. Ready? 슉. 오, 잘했어. Ready? 오. Good job. 안돼, go get it. Go get it. 아, 됐어, 줘. 잘했어. 됐어, 줘. 됐어, 주세요. 옳지. 잘했어. 이거 어떻게 쭉. 이렇게 됐어, 가지. 봐봐. Ready? 쭉. 내려와, 내려와. Ready, ready, ready. 호. 됐어, 빠르지, 엘리야. 호. Ready, ready, ready. 호. Good job. Good job, Jasper. Yeah, you wanna play more? Let's play. Yes. Yes. 엘리, 엘리 가져올래? 안 되죠. 엘리 하고 싶어. 제스퍼 안 주지. 제스퍼 공이야, 저거. 하고 싶어, 엘리도? 엘리 해볼까? 슈! 어, where is it? Yes.
에에에. 입엔 안 돼.
입에 넣으면 안 되잖아. 그치? 이거 갖고 놀 수 있는데 입에 넣으면 안 돼. 다시 엄마가 넣어줄게. 자, 이렇게 해봐. 잡아봐, 엘리가. 그렇지. 여기 넣어줄게. 다른 거 하나 어디 갔어? 한쪽. 엘리야. 잠깐만. 한쪽도 어디다 놨어? 여기 있네. 에? 어딨지? 어딨어? 어디다 놨어, 엘리야? 나... 헉! Baby shark! 붐붐붐붐붐붐붐. Baby shark, 엘리! 엘리 어딨지? 아, 여기 있다. 엘리 어딨어? 아! 아! 여기 있다. 엘리 숨어봐. 엘리 숨어봐. 에, 여기 있다. 엘리 어딨어? 안 보여?